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경 박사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요, 배우자의 외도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어, 법으로 해결하는 거와 마음 치료로 해결하는 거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강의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요, 이 외도 문제로 어려움과 이 마음의 고통을 갖게 되면은 어, 조언을 받고 위로를 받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그 상간자를 떼어내기 위해서 뭐 많은 불법적인 행동들도 하게 되고, 또 어떤 뭐 법으로도 해결하려고 하고 마음으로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그 부부 상담이나 심리 상담도 받게 돼요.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해결을 못하고 어, 힘들게 이제 살아가시는 경우를 보게 되고요. 그로 인한 결과로 이제 맞바람으로 이어지게 되면서도 부부가 헤어지지 못하고 고통 속에 이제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뭐 어떤 주변에 어떤 조언과 위로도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이제 외도 문제를 합리화시켜가지고 이제 더욱 이제 크게 만들거나 방치한 채 이제 시간 낭비를 하고 살아가면서 또 다른 외도, 외도로 이제 번지, 번지게 되고, 또 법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해결을 해서 상간자를 떼어냈는데 중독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이제 또 다른 외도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외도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외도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부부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뭐 법을 이용해서 상간자를 쳐내거나 뭐 많은 이제 노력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런 그 잘못된 노력은 시간 낭비와 돈 낭비만 하시게 되는 것으로서 정확하게 알고 이제 노력을 하시라고 이제 간략하게 이제 비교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외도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법으로 이제 그 상간자 소송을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장점이 뭐냐면 그냥 상간자를 떼어내는 거에는 좀 효과적입니다. 상간자를 정리시키는 거. 예.
어, 그런데 단점은 뭐냐면요. 이 과정에 배우자들이 엄청난 상처를 받게 되면서 이혼으로 이어지게 되고, 예, 그리고, 어, 그 회복을 하는 거에 엄청난 또, 어, 어려움을 갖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 그 외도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부부 상담이 아닌 그 외도 심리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그런 전문가를 만나서 이 상처와 분노를 치료하고, 어, 그러면서 그 상간자 소송으로 이어졌다면 조금 내 심리를 보호하고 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일단 상간자를 쳐내기 위한 그런 그 노력을 목표로 해서 이제 먼저 그걸 실행하게 됐을 때 그 과정, 과정에 그 왜곡된 상처들이 엄청나게 이제 어, 만들어지게 되면서 배우자에 대한 실망감도 커지게 되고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을 버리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됨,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상간자를 떼어내는 거에는 아주 그 효과적일 수 있겠지만, 예, 그거 외에는 법으로 해결하는 거에서는 이 별로 이제 도움이 되는 거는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간자를 떼어낼 때는 이제 소송, 어, 상간자 소송을 어, 하실 수 있죠. 근데 이제 요즘에는 상간자들이, 어, 옛날보다 조금 많이 독해졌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한 열 건 중에 여덟 건은 상간자가 정리가 되는데 한 두 건은 상-, 상간자 소송을 당해도 이제 계속 이제 집착을 하면서 또 만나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간자 소송으로 그 배우자의 외도 문제를 해결할 땐 그 상간자는 떨어질 수 있지만 내 배우자, 음, 내 배우자의 관계중독 문제, 심리 문제, 그 상간자와 외도를 하면서 기억되었던 그 성에 대한 그런 감정들, 뭐 이런 문제들은 하나도 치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간자만 정리가 되고 또 다른 대상을 만나서 외도로 가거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내가 감시가 심하면은 이제 외도는 못해도 뭐 도박이나 중, 뭐 다른 뭐 게임이나 이런 중독으로 또 번져가게 되는, 어, 어, 그런 심리 문제가 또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법으로 상간자 소송을 했다고 해서 관계 중독과 그 어떤 정서적인 문제, 상처가 치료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사-, 저 상간자랑 떨어졌으니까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정신 차리고 살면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나세요. 왜냐하면 이미 관계 중독과 외상 트라우마가 생겨 있는 한 절대로 어, 그 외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거 반드시 아셔야만 되고요. 예. 그래서 그 법으로 했을 땐 중독의 문제, 외상 트라우마는 치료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중독과 외상 트라우마는 다른 외도, 그러니까 또 다른 대상을 만나서 외도하게 되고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지 않은 배우자는 어, 맞바람이나 이런 걸로 이어지게 되면 정말 치료가 힘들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고 또 치료가 안 된 결과로 부부들이 이제 버티고 버티다가 또 이혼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예. 자, 이 마음 치료를 어, 어, 했을 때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마음 치료로 이십 년 동안 많은 부부들을 회복하고 이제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고, 어, 또 부부들이 그런 사랑과 행복을 회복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의지만 갖고 오시면은 이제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마음을 치료하게 되면 그 불안정한 심리가 좀 안정이 되면서요. 어, 이 일이 있기 이전보다 더 행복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아, 선생님 그게 가능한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은 그 힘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일이 있기 이전보다 부부가 더 행복하게, 신혼 때보다 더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마음을 치료하는 거에는 윤리와 도덕으로 그 해결할 수 없는, 예, 우리의 어, 마음의 사랑이 윤리와 도덕으로 딱딱 칼처럼 잘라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상대를 사랑하면 내 모든 걸 바쳐서 다 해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 아닌가요? 예. 그 회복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독이라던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성격 문제라던가, 예, 또 어떤 그 가, 원가족에서 생겼던 그런 어, 상처 문제라던가, 어, 이 정신적으로 뭐 요즘에 뭐 가스라이팅이다, 뭐 나르시스트다 이런 이야기들 엄청 많이 이, 나오잖아요. 그런 어떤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고, 여자는 여자로서 진짜 행복해지면서 아내와 엄마로서 정말 보람 있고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회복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남자들은 열정, 남자의 순수한 열정의 마음을 찾고 성욕을 풀고 사는 남자가 아니라 열정으로 뭔가를 성취하는 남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서 정말 돈, 명예, 사랑을 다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힘, 지혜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이 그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단순하게 어떤 그 부부 관계 개선을 위한 상담이라던가 그 부부의 어떤 그 뭐 성격적인 부분이나 원가족에서 가졌던 그런 상처들을 가지고서 외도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서 부부 상담이나 개인 상담을 받는 것은 이 외도 심리 치료를 어, 하는 어, 과정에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게 되고요. 다른 상담센터에서 잘못 받은 상담이 이제 오히려 그 상처를 가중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뭐 이런 부분들이 들도 외도 트라우마 치료 과정에 이제 해결이 되어가는 이제 통합적 치료이다. 그래서 치료의 과정이 어 최소 두 달에서 길게는 뭐 한 팔 개월 이상 이렇게 가게 되는 어 그런 어떤 단점은 있어요. 예, 최소 이제 두 달인 거죠. 이 마음이 회복이 되어야 되니까. 이제 두 달 정도 걸리는 부부들도 그 보면은 어 그래도 부부가 관계가 좋아서 잘 살았던 부부들 있잖아요. 행복하게. 어 이런 부부들은 어 그래도 한 두 달 정도면 이제 치료가 되는 거고요. 예, 정말 그 힘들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살았다 그럼 최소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이상 이렇게 이제 어 걸리는, 어떻게 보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 단점이 있는데 그, 그 시간 동안에도 계속 회복을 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고통 속에서 칠 개월, 팔 개월이 지나가고 두 달이 지나간다, 뭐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예, 계속 좋아지고 부부가 이제 많이 알아가는 과정이 되는 거고, 아이, 더불어서 아이들까지 복받는 삶으로 이제 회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하고 있고, 그런 어떤 치료를 해내기 위한 오랜 시간에 그 프로그램들을 또 개발해서 갖고 있게 되고, 그다음 갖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치료를 또 빨리 해드릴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어, 이 외도 트라우마 치료를 전문적으로 어, 하는 그 전문가는요, 일반적인 개인 상담이나 심리 상담의 영역을 뛰어넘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그 몰입력과 에너지를 가지고 치료해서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셔야만 합니다. 네, 단점을 하나 더 얘기, 어, 아, 단점이 아니라 장점을 하나 더 이야기를 드리면은, 그래도 숨이 안 쉬어지고 힘들어지시잖아요. 한 오 회차 정도 참여하시게 되면은 이제 숨도 쉬어지고 조금 이제 생각을 객관적으로 할 수 있게, 있게 되는, 어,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과정을 잘 견뎌서, 어, 그 치료에 임하시면은 이제 내 마음도 지키고 보호하면서 그 어, 뭐 상간자가 잘 안 떨어지면 이제 상간자를 그 떼어내는 소송도 이어지고, 요렇게 하면 가장 현명하신 선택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드릴 수 있어요. 마음도 지키고 내 마음도 지키고 상대 배우자도 지키고 상간자도 상간자도 떨어질 기회를 줬는데 안 떨어지면 또 법으로 뛸 수 있고, 요렇게 가면 좋은데 그냥 그냥 법으로 딱 상간자 소송을 해서 상간자 딱 떼어내고서 외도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 근데 몇 년 뒤에 또 다시 배우자의 문, 어, 마음의 문제가 생기고 또 외상 트라우마가 생긴 그런 배우자가 극복이 안 돼서 또 이제 또 다른 문제로 이어지고 계속 그 안에 이제 부부들은 불행하게 살아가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이들도 힘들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외도 문제를 해결할 때는 이 마음 치료를 통해서 어, 부부의 또 다른 일이 있기 이전보다 훨씬 행복한 부부로 이제 회복이 되시면서 이제 그, 어, 상간자도 떼어내고 이렇게 현명하신 선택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정리해서 드리면 법으로 해결할 때는 상간자 떼어내는 거에는 굉장히 효과적이다. 그러나 어, 중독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외도 문제 완벽히 해결된 거 아니에요. 외도 문제는 심리가 움직였잖아요. 마음이. 그 다음에 어, 심리, 그 마음을 치료해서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해서 회복으로 가는 그런 장점은 부부가, 가족이 또 나의 삶이 돈, 명예, 사랑을 다 만들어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만들어 가는 것이 이제 외도 트라우마 치료의 과정입니다. 단순히 외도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마음, 기분, 감정, 또 이 지혜, 지식, 이 모든 게 통합적으로 해결되는 과정인 거예요. 장점이. 그래서 일이 있기 이전보다 더 행복해지실 수 있는 거고, 뭐, 뭐 단점이라고 굳이 꼽으라면 단점도 아니지만, 예, 어, 조금 시간이 최소 오 회차에서 오 회차 정도 지나가면 이제 감정이 조금 편안해지고, 오 회차 넘어서 이제 최소, 어, 우리가 심리치료에 오는 게 십 회에서 뭐 이십 회, 뭐 더, 어, 길게 가면 더 뭐 육 개월, 뭐 팔 개월 이렇게도 가지만, 그거는 그 상처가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가게 되는 거고, 뭐 요런 어떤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이런, 음, 부분이 단점이라면 단점인 건데요. 나중에는 치료가 다 되고 나면 그 시간, 그 돈이 아깝지 않고 소중한 시간이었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과정은 단순히 그 외도 문제를만 해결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어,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이 외도 트라우마 치료를 잘 받게 되시면 외도 문제가 음, 다시는 이제 일어나지 않도록, 예, 어, 행복해지기 때문에 이게 그 심리가 전체적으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뭐 또 일어나지 않느냐 이렇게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어설프게 치료를 받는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또 다른 왜곡된 심리로 이제 번지게 되는데, 어, 그, 그런 부분들까지도 아주 세세하게 그 어설프게 그 치료를 하려고 그러고 이제 그 심리를 이제 자신을 속여가지고 이제 계속 그, 그 다른 방향성으로 문제를 만들어 가는 그런 심리들까지도 다 분석을 해서 이제 통합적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들은 이제 안 하셔도 되고, 이, 어, 이 마음의 치료를 해 나가는 것은 굉장히 어, 그 통합적인 부분들을 해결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